어느 한적한 편의점 한 유부녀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경험은 없지만 뛰어난 외모와 몸매를 지니고 있는데요. 그러던 와중 동료 직원은 뜻밖의 장면을 목격합니다. 탐스러운 애플힙에 시선을 떼지 못하는데요. 몇 달을 굶은 그는 탐스러운 사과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몸매가 좋은 그녀도 남편에게는 무시당하는 삶을 보내고 있는데요. 매번 사람 취급을 하지 않는 남편으로부터 아르바이트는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그렇게 아르바이트로부터 삶을 되찾고 있던 그녀는 뜻밖의 제안을 받게 되는데요. 카운터는 문어에게 맡겨놓고 잠시 어디론가 부르는 남자 직원. 잠깐 할 얘기가 있다며 화장실로 급히 부르는데요. 대화를 한다더니 몸에 대화를 말하는 걸까요? 악질들만 가득한 곳에 배정받은 교생선생님. 꿈에 그리던 선생이 되었지만 현실은 크게 달랐습니다. 퇴근 시간이 가장 행복한 선생님은 매일 샤워를 하고 퇴근을 하는데요. 하지만 악질 학생이 이 모습을 지켜보고 방과 후 선생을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자신을 덮치려는 그를 피해 도망을 가는데요. 그녀는 필사적으로 도망을 쳤지만 결국 잡혀버리게 됩니다. 좌절감에 빠진 그녀가 다음날 출근을 하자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는데요. 더 큰 약점이 생긴 그녀는 그의 친한 친구에게도 봉사를 하게 되고 다른 학우들에게도 봉사를 합니다. 상상에나 있을 법한 미녀의 직장 상사. 신입사원 킬러라고 불리는 그녀는 신입사원에게 눈을 떼지 못합니다. 하지만 신입사원답게 잦은 실수를 반복하는데요. 그날 저녁 실수를 만회하고자 야근을 선택한 그에게 킬러가 접근을 합니다. 그렇게 다가온 킬러는 무서운 목소리로 겁을 주기 시작하는데요. 회사에서 잘리기 싫으면 자기 말에 무조건 복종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겁을 잔뜩 먹은 신입사원은 비맞은 똥개처럼 명령을 따르는데요. 겁을 먹은 그에게 첫 번째 명령을 내립니다. 신입사원 킬러라고 불리는 그녀는 과연 어떤 명령을 내리는 걸까요?